공감이 돼요. 그 아까 김철홍 교수가 쓰신 글 내용도 그렇고 이 인천 교사, 어, 교사분이 밝히신 이유도 그렇고 이 수여하는 사람의 자격, 누가 주느냐, 누가 주느냐에 따라서 내 판단 달리할 수 있다는 게 공감이 될 수밖에 없는 지금 시국인 것 같고요.
음. 네. 네. 음. 네.
여기서 저는 그 생각이 납니다. 그 우리 대법원이 일제 강제동원 노동자였던 분들과 그다음 생존자분 혹은 유족들에게 어, 배상금을 지급하라고 판결을 했죠.
네. 네. 했죠.
근데 그 배상금을 일본에 실제 강제 동원을 했던 기업들이 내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기업들이 기금을 모은 거에서 배상금을 지급하도록 했어요.
음 네. 그쵸. 예. 네.
거기에 어, 많은 분들이, 뭐, 물론 이걸 받으신 분들도 비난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.
음. 네.
받으실 수 있어요.
네.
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돈은 받을 수 없다면서 거부하셨던 게 지금 생각이 나거든요.
없다. 어 비슷한 이유이기도
겹쳐서 보이거든요.